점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상체가 없어요.
막 욕 나온다 막.
지금요?
스쿼트 자세는 굉장히 잘 나오니까 이 상태에서 점프 스쿼트 한번 해볼게요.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좀 밑밥을 깔자면 조금 전에 하체 운동을 하고 여러분들 점프 스쿼트 할 때는 최대한 몸을 좀 많이 푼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스쿼트 자체로도 힘든데 점프를 뛰었다가 내려오기 때문에 내 체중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또 저 같은 경우는 중량을 들고 하거든요.
네.
그럼 이 무게에 대한 중량이 무릎이나 발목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워밍업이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스쿼트 자세에서 자, 내려왔다가 점프 뛰고 다시 스쿼트 자세에 돌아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사실 중량을 달고 있다는 가정하에 제가 이렇게 진행한 거고요.
팔을 이렇게 안 올려요? <laughs> 아, 달고다. <laughs> 네.
팔을 굳이 들어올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네.
근데.
팔을 들고, 네.
<laughs>
자, 팔 얘기하니까 이 팔이 너무 신경 쓰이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점프 내려왔을 때 충분히 이제 둔근이 무릎 높이까지 내려올 수 있게끔 지면하고 평행이 되게끔 다시
되게 안정적이시네요.
저는 네, 15에서 한 20회 정도 진행을 하시고
네. <laughs> 지금 숨 많이 차신 것 같은데.
몇 번 안 했는데 15에서 20회 쉽지가 않아요.
<laughs>
절대. 딱 3세트만 해볼까요?
지금요?
점프. 그렇죠? 둘, 셋, 넷, 오케이, 20번.
15번씩 3번 하면 안 돼요?
돼요. 20번 하시더라고.
<laughs> 왜?
제가 15번에서 20번이라고 했지 스스로 20번 하신 거예요. 잘하셨어요. 두 번째 세트에 20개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15회 또는 17회 뭐 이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15번.
할 수 있는 만큼 나 자신을 속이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아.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왜요?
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옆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계속 말하고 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laughs>
맛있네요. 자, 이렇게 두 번 정도 진행했고 지금 어떠세요, 느낌이?
네.
평소에 운동했던 그런 운동 강도랑 할만하세요?
할만한데요? 네.
그렇다 그러면 중량을 조금 더 추가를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걸 <coughs> 할만한 거 맞아요?
초급자분들은 맨몸으로 많이 반복을 해주시고 이게 좀 익숙해졌다 그러면 뭐 가벼운 10kg 정도.
가벼운 10kg요?
가볍죠, 10kg.
10kg가 제일 가벼운가요? 5kg도 있지 않아요?
5kg짜리 바가 있나요? 덤벨 들고 뛰시면 이 팔이 부러지실 거예요.
<laughs>
저처럼. 제가 자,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일곱, 세 개 더, 아홉, 오케이.
말 좀 많이 하려고 했더니. 으아.
오, 잘하셨어요. 잘하신 부분이 뭐냐면 스쿼트 자세가 좀 불안하신 분들은 점프 스쿼트를 할 때 이 무릎이 이렇게 움직여요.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무릎 관절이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같은 위치 유지하셔서 점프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잘하셨어요.
10년차.
그래서 스쿼트로 몸을 달구고 근력을 또 키운 다음에 점프 스쿼트까지 추가로 하시면 이게 바로 이제 심폐 능력도 키울 수가 있고, 방금 3개 해가지고 체력 좋았는데 올해 이제 40살 되고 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버피 테스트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점프는 제가 했는데 왜 힘드세요?
버피 테스트 자체가 체력적으로나 좋은 운동입니다.
네.
네, 버피 테스트 제대로 하는 방법 먼저 순서를 한번 보여드리고 연결해서 할 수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로 바닥에 엎드리는 자세를 취하시면 돼요. 무릎을 굽힌 다음에 땅에다 손을 짚고 발을 뒤로 뻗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허리가 너무 처지게 되면 허리에 안 좋겠죠? 그래서 몸을 일직선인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푸시업을 1회 진행.
잠시만요.
<laughs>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어깨 수술을 하고 나서 팔을 많이 못 썼더니, 자, 푸시업을 다시 한번 하고 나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점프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넷, 다섯, 이렇게. 아시겠죠?
네.
근데 여성분들은 팔굽혀펴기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무릎 굽히고,
아.
자, 구부리고 앉으면서 네, 손을 바닥에 짚으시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자, 팔굽혀펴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셋, 넷, 점프. 그렇죠. 둘, 자, 돌아와서 셋, 다시, 그렇죠. 좋아요. 끝까지 정확하게. 자, 세 개 더. 하나. 자, 동작을 좀 이렇게 물 흐르듯이 스무스하게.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영상에 보시는 거 지금 첫 번째 세트예요. 첫 번째 세트에 15회를 진행하는 과정을 여러분들 이렇게 보셨는데, 이게 사실 찐이에요. 일부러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상체 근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약하신 것 같아요.
저 상체가 없어요. 아.
상체가 벌써 잊어버리신 건 아니죠?
이번에 좀 잘해볼게요.
둘, 네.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다섯. 자, 처음에 팔을 디딜 때 너무 멀리 짚지 마세요. 좀 가까이 짚으세요. 하는 거예요. 자, 허리 활처럼 휘시면 안 돼요. 허리 다쳐요. 체력 그 테스트 며칠 남으셨어요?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바로 이런 체력적인 부분이 빨리 좋아져야지 달리기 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근지구력도 많이 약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근육의 힘을 오래 쓰지를 못하세요. 지금 눈에 초점이 좀 풀리셨어. 여러분께 약속드린 3세트는 모두 채우고 방송이라고 뭐 대충 하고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하고 하는 거 없어요.
아!
시작!
근데 갑자기 괜찮아진 것 같네?
너무 좋아요. 하나. 동작에 익숙함이 생겨서 오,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둘.
아, 씨.
네, <laughs> 막 욕 나온다 막. 자, 잘하고 있어요. 다섯.
으아!
자, 5개 남았어요.
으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마지막.
아!
<laughs> 아, 잘하셨습니다. 그래도 뺑기 부리지 않고, 네, 오늘 잘 해내신 것 같아요.
네, 무릎이.
네, 무릎이 자꾸 푸시업 할 때 땅에 닿아서, 그죠?
네, 거의 이거 제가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짱짱하네요.
스컬핑.
어떠셨어요, 운동이? 그래서 오늘 되게 잘 하셨어요. 운동을 꾸준하게 하시면 정말로 몸은 따라옵니다. 체력 테스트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하루에 두세 번 정도는 운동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혹시 이거 보고 따라 하시고 싶으신 분도 계실 텐데 집에서 하거나 헬스장에서 할 때 바닥이 딱딱하면 무릎이 좀 상할 수가 있으니까 요가 매트 같은 거 하나 깔아놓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트. 그래서 오늘 진짜 어려운 분을 모신 거예요, 여러분. 심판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또 이렇게 도움을 주셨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저.
아, 네. 필요할 때 제가 꽉 잡아가지고 바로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배웠어요, 이번에.
<laughs> 오늘 또 여기는 저희 스포인 수원 영통의 최고의 헬스장이죠.
네. 아, 그렇죠.
빌려주셔가지고.
저도 빌린 건데요, 뭐.
저 오늘 빌리는 날이네요.
아, 네.
<laughs> 자, 그럼 언제든지라고 얘기해 주셨으니까 영상 박제, 그리고 언제든지 제가 초대를 해서 영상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끝.
안녕.
안녕. 동탄왕팔 설기관이었어요.